너무 먹어보고 싶었던 이루징님 불닭마요 연어국수 먹어볼게요. 어제 저녁에 연어를 숙성시키고 잤는데 일단 연어를 반으로 자르고 집에 있는 다시마를 미림에 적셔준 다음에 연어 양쪽에 다시마로 감싸주면 되는데, 어? 뭐야? 언니 너무 대충 붙이는 거 아니야? 생각했을 것 같은데 맞아. 원래 더 빽빽하게 붙여야 되는데 대충 했어. 에이, 나 혼자 먹을 건데 뭐 어때? 그치? 내일 꺼내보자고. 잘자 연어야. 다음날! 우와, 이거 보여? 다시마가 끈적끈적해져서 연어에 붙어있는 것 봐. 이제 연어를 길게 잘라서 국수를 만들어주고 이루징님 연어 먹방 필수템 양파 샐러드는 찬물에 담가뒀다가 헹궈서 홀드레싱 소스를 뿌려서 버무려줬어. 그리고 연어국수에 불닭 치폴레마요 소스를 비벼주고 이쁜 그릇에 양파 샐러드와 불닭 연어국수를 올려주면 이루징님표 불닭 연어국수 세트 완성! 진짜 맛있겠지?
너무 맛있겠는데? 일단 비주얼부터 완전 괜찮은데요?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했는데 바로 먹어볼게요. 오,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어.